안녕하세요. 탈조튜브입니다. 오늘은 많이 질문 주셨던 어떻게 탈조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저는 지금 미국에서 인턴으로 있지만 전에 유럽에서 교환학생을 했었던 게 정말 많은 도움이 돼서 혹시 여기 학생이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꼭 도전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다녔던 학교는 3.0 이상의 학점, 그리고 일정 수준의 어학 성적이 요구됐어요. 그렇게 1차 합격을 하고 나면 2차에서는 면접을 보게 되는데 교환학생 가서 어떤 공부를 할지, 어떤 문화 교류를 할지, 어떻게 학교를 홍보할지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최종 합격을 하게 되면은 학교에서 원하는 서류를 제출하라고 와요. 그럼 그 메일에 적혀있는 대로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돼요. 낯선 곳에서 살아본 적이 없는 분들은 교환학생이 제일 쉽고 좀 가성비 좋은 해외 경험이라고 할 수 있죠. 학생이 아니시라면 워홀도 추천드려요. 워홀도 가서 일을 하긴 하는 건데 보통 아르바이트로 일을 하게 되는 거니까 좀 인턴과는 성격이 다르지 않을까 싶네요. 아르바이트를 안 하고 일을 할 수 있다고는 하는데 본인 역량이 충분히 되신다면은 워홀을 이용해서 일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드네요. 미국 인턴은 J1 비자로 오게 돼요. 보통 한국에 있는 미국 인턴과 여러 해외 취업을 담당하는 에이전시에 이력서, 포트폴리오 등을 제출하면 본인 전공에 맞게 미국에 있는 한인 기업에 연결을 해줘요. 잡 매칭되는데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걸린다고 하는데 저는 인테리어 디자인 전공이라서 잡 오퍼가 잘 안 나오는 직종이래요. 그래서 4월에 준비했는데 9월에 면접을 합격하고 12월에 올 수 있었어요. 여기서 단점이자 장점은 한인 기업이라는 건데요. 한국인을 약간 싼 값에 부려먹고자 하는 악덕 업주분들도 계시고 한국인이 뭔가 좀 쉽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본인 전공이 만약에 물류인데 창고에 일을 하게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대요. 그래서 본인이 면접 볼 때 아, 이 회사는 좀 느낌이 쎄하다 그러면 거부를 하시는 게 맞아요. 저도 그렇게 해서 한 2곳 정도 거부를 하고 왔어요.
좋은 점이라면 바로 영어로 업무를 처리하기에 좀 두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아무래도. 그 부분을 한국어로 설명해 주실 분이 계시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공이 좀 특수하기 때문에, 특수한 건가? 아무래도 치수나 수치, 계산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한국은 미터법을 쓰고 미국은 인치법을 써요. 그래서 기본적인 치수 개념이 아예 다르니까 그 부분 적응하는 데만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건축법 같은 경우도 한국이랑 많이 달라서 미국 회사로 바로 들어가기에는 좀 어렵다는 판단이 있었어서 한인 회사에서 시작하는 것도 저는 괜찮았어요. J1 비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문화교류 비자여서 정식으로 일하는 비자는 아니에요. 졸업 후에 1년이 지난 분들은 1년 이상의 경력이 있으면 18개월 동안 일할 수 있는 J1 trainee 비자를 받을 수 있고요. 졸업 후에 1년이 안 지난 분들, 저 같은 분들은 J1 인턴 비자로 12개월, 1년 동안 일할 수 있어요. 급여는 거의 최저시급을 받고, 그래도 한국의 중소기업 초봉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이더라고요. 원화로 바꿔서 계산을 해보자면. 돈이 부족하니까 초반에는 모아온 돈으로 집 보증금이랑 중고차를 해결했습니다. 아직 인턴 초반이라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학교 선배님 중에는 J1 비자로 와서 일을 1년 동안 하다가 미국 회사로 이직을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본인의 역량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만약 인턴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영어만큼은 꼭 꾸준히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제 나름대로 교환학생 때도 그렇고 영어가 부족하다고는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여기 와서 일을 한다고 해보니까 좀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전화 받는 예절이라든지 아니면 이메일 작성하는 비즈니스 이메일 작성 방법 이런 걸 알아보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는 인턴으로 있으면서 확실히 미국 땅이 넓고 정말 기회도 많고 그런 걸 느꼈어서 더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와 아래 밑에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